위치적으로 봤을 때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 신설 역사까지도 가까운, 가격적인 측면을 살펴보게 된다면 인근에 있는 아파트보다 2억 이상 저렴한 것을 인근의 신도시들과 같이 어우러지면서 신주거벨트 라인이 생성이 되고 한강까지 가까운 이곳은 임성배 TV.
부동산 덴데크.
오늘은 사전청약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뉴홈 사전청약 남양주 왕숙2 A2블록하고 A7블록의 나눔형 2공유형 아파트 분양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면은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총 1006세대 중에 사전청약 923세대, A2블록 같은 경우에는 454세대 중에 416세대가 진행이 되고요. A7블록 같은 경우에는 552세대 중에 사전청약이 507세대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59제곱미터 74, 84로 중소형의 아파트로 구성이 되고요. 분양 일정은 2024년 1월 22일 특별 공급 시작을 합니다. 본 청약 일정 같은 경우에는 A2블록 같은 경우에 2026년 9월 15일에 예정이 되어 있고요. A7블록 같은 경우에는 2026년 6월 15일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입주 예정일은 2029년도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져갈 수 있는 물량이고요. 이제 상대적으로 나눔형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시세 차익을 공유하기 때문에 시세 대비 좀 저렴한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물량을 관심 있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사전청약 공급 호수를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2블록 같은 경우에 59와 74, 84가 이제 사전청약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59 같은 경우에는 이제 59세대, 추정 분양 가격은 3억 6천만 원 선에 책정이 됐습니다. 74 타입 같은 경우에 127세대 4억 4천만 원 선에 추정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요. 84제곱미터 230세대 4억 9,900만 원에 책정이 되었습니다. A7블록 같은 경우에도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75세대의 사전청약 3억 6천만 원 선, 그리고 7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194세대 4억 4천만 원 선의 추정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요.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238세대로 5억 원 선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이 공유형 나눔형 같은 경우에 간단히 이제 처분 손익의 정산 안내를 좀 말씀드리고 대출에 대한 부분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중요한 것이 거주 의무기간이 5년이 있습니다. 5년을 거주하고 난 후에 공공에 환매를 하게 됐을 때 70%의 수익을 수분양자가 이제 가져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분양가가 저렴하게 책정이 되는 대신에 30%는 공공에서 가져가고 70%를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중요한 것이 이제 전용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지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 1.9%에서 3%의 고정금리, 최저금리로 최장 40년까지 집값을 지원하고 이제 80%까지 지원을 한다고 해요. 또한 이 주택 같은 경우에 5억 원까지 주택공급 가액의 80% 이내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제 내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 대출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저리의 대출 상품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교통망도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왕숙 이 지구가 이제 보이고요. 이 인근에 보면은 양정 역세권이라든가 그리고 남양주 다산 신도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이 신주거 벨트 라인으로 형성이 되면서 많은 인구 유입이 예상이 되어 있어요. 앞으로 이쪽의 교통이 계속해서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현재 경의중앙선이 다니고 있는데 여기에 신설 역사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의중앙선을 통해 가지고 서울로 빠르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장점이 되겠고요. 또한 이제 암사역에서 별내역까지 이어지는 8호선이 올 6월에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리역 같은 경우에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되는데 이 구리역을 통해서 환승을 하게 된다면 GTX라든가 별내역이 GTX 추후에 그리고 강남 쪽으로 가는 그런 노선까지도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남쪽으로 보면은 한강이 흐르기 때문에 한강의 자연 쾌적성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입지로 보여집니다. 토지이용 계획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신설 역사가 생기는 곳이 이곳입니다. 제가 체크를 하는 곳이 신설 역사가 생기고요. 나눔형 같은 경우에 A2블럭 하고요. 그리고 A7블럭이 있는데 A2블럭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를 이제 끼고 있는 그런 아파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신설역하고의 거리도 다소 가깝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눔형 A7블럭 같은 경우에도 위치적으로 봤을 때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인근에 위치를 하고요. 그리고 천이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자연 쾌적성이 있는 아파트로 보여지고, 신설 역사하고 A2블럭보다는 다소 좀 멀어 보이지만은 그래도 접근성이 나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가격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남양주 왕숙 2지구의 A2블럭의 위치인데요. 이제 59 타입의 분양 가격이 3억 6천만 원 선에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양주 왕숙 2지구의 A7블럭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가격에 이제 책정이 되었어요. 주변에 이제 분양을 했던 가격들 그리고 실제로 거래가 되는 실거래 가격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남양주 왕숙 2지구의 A4블럭 같은 경우에 24평형의 분양가가 4억 197만 원에 책정이 되었고 6대1 정도의 경쟁을 발생시켰습니다. 또한 남양주 왕숙 2지구의 A6블럭 같은 경우에 28년에 이제 입주인 이 아파트가 25평 분양가 4억 1천만 원 정도에 책정이 되었고 평균 23대 1의 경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게 경쟁이 다소 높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경쟁을 발생시켰고요. 주변 인근에 있는 다산 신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다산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2021년 10월에 입주를 한 4년차 된 아파트의 실거래 가격은 24평이 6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24평형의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6억에서 7억 정도의 지금 현재 실거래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사전청약으로 진행하는 남양주 왕숙 2지구의 A2블럭과 A7블럭 같은 경우에는 4억 원을 넘지 않는 가격이라는 3억대의 가격은 좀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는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 같이 스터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많은 분양권에 대한 사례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청약하고 있는 이런 추천 아파트 단지들, 그리고 급매에 대한 내용들을 좀 심도 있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저와 함께 운영하는 스터디 클럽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평면도를 간단히 살펴보면은 59제곱미터의 평면도인데요. 평면도가 대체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가 대다수를 이루고 있고요. 맞통풍이 가능하고, 그리고 드레스룸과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까지, 현관 창고까지도 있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59제곱미터의 평면도도 나쁘지 않은 평면을 채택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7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드레스룸 그리고 대형 팬트리가 현관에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대체적으로 평면도가 59와 74 모두 나쁘지 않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평면 자체는 잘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은 방이 3개밖에 구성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대다수의 평면도가 방이 이제 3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포베이의 포룸, 방 4개의 구조가 굉장히 사람들이 선호하고 각광받는 구조인데, 이 84제곱미터인데도 불구하고 방이 3개라는 점은 조금 아쉬운 평면으로 보여집니다. 유의사항을 간단히 살펴보면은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공공과 민간 사전청약 중에는 1인 한 건만 신청해야지 부적격 처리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동일 블록 내에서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은 중복 신청이 가능하니까 특별공급 신청이 가능하신 분들은 일반 공급까지도 같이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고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경이 될 수가 있어요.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전 청약을 위해서 건설 호수라든가 주택공급 면적, 추정 분양가, 세대 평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여러분들이 변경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일정을 살펴보게 된다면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1월 22일부터 1월 23일, 그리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1월 24일부터 1월 25일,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3월 20일에 있으니까 이 일정 참고하시고, 인터넷 신청 같은 경우에는 뉴홈 홈페이지 그리고 LH 청약 플러스를 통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역 우선 공급 기준을 보게 된다면 남양주 왕숙 2지구 같은 경우에는 남양주시 1년 그리고 경기도 6개월이 지역 우선 거주 기간 우선해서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상별 청약 자격 및 소득 자산 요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에 따른 소득과 자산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모집 공고를 통해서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나눔형 같은 경우에 총 자산에 대한 부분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만 이 부동산의 자산 부분을 보니까 자산을 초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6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물량들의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공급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이제 살펴보시면 중요한 것이 이제 소득에 대한 기준을 만족해야 되고요. 또 당첨자 선정 방법이 이제 달라지게 된 것이 예전에는 3년 이상 무주택 그 세대 구성원들 같은 경우에 순차제로 당첨자를 100% 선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법이 변경이 되면서 80%만 이렇게 순차제로 매월 최대 10만원까지 인정을 해서 금액이 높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을 하고요. 그리고 20%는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공공성격의 일반 분양인데도 불구하고 추첨제 물량이 20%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모두 청약 신청하시면 추첨을 통해서도 당첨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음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정 분양 가격하고 그리고 제 생각을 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은 A2블럭 같은 경우에 59제곱미터 59세대 3억 6천만원, 그리고 74제곱미터 127세대 4억 4천만원, 84제곱미터 230세대 4억 9,900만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A7블록 같은 경우에도 다소 비슷하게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되었어요. 제가 봤을 때 주변의 시세 대비해서는 저렴하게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요. 최대 단점적인 부분은 이제 5년 동안 실거주를 해야 된다는 부분, 그리고 수익의 70%만 가져올 수 있다는 부분이 있지만은 이번에 사전 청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부담 없이 청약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러한 곳들이 역이 생기고 그리고 개발이 지속적으로 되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인프라들이 계속해서 개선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자금이 지금 현재 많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분양 가격이 굉장히 높아져 가지고 7억 이상 하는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3억대에 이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물량이고, 최저금리로 이제 대출을 해준다는 부분들, 그리고 집값의 80%를 최장 40년까지 이런 금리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자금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최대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자금이 없으신 분들은 사전 청약이니까 좀 관심을 갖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남양주에서 진행하는 사전청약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돈을 들이지 않고 사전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고 추후에 본청약이 진행이 됐을 때 돈을 모아서 계약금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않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이 처음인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다양한 부동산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